이명박이 17% 떨어져가지고 2008년 3월달 취임할 때 지지율이 60, 70% 가던 게 그게 촛불 일어나고 해가지고 17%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.
예. 까지 떨어졌어요. 예, 예.
어떻게 살아남았는데.
10%대로 떨어졌지만 국민들에게 어쨌든 형식적인 사과 세 번인가 하고 한반도 대운하 포기 선언도 하고 뭐 의료민영화 수도민영화 안 하겠다도 하고 항복을 하고 일종의 수정보완 있을 수 있으니까 국민들이 한 템포 쉬고 이렇게 약간의 조정기를 거칩니다.
민영화도
우리 국민들이 보면요. 바로바로 그냥 10%씩 싹둑 싹둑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까지 경고를 보냈는데도 쇄신도 안 하고 사과도 안 하고 제멋대로 한단 말이에요. 한 2, 3주를 또 보십니다. 이 김건희, 윤석열, 그다음에 한동훈 이 무속 비리 비선 집단, 정치검찰 집단 다릅니다. 이 자들은 사과도 인정도 쇄신도 안 하는 자들이고요.
이명박 때는 뭘 했잖아요.
식량 주권 포기
병이란 미국산 쇠고기를
예.
이런 게 했지.
예.
뭐 그런 게 이슈가 있었지만 지금은 뭘 한 게 없는데도 이렇게 떨어지는 거잖아요.
있어서 떨어졌죠. 그거는 이유가 있죠. 바라만 봐도 싫어. 그래서 떨어지는 거야. <laughs> 바라만 봐도 싫어.